이 세상이란 게요, 우리가 품는 모든 바램들을 추구한다고 다 이루어지는 어떤 환상의 원더랜드는 아니란 것을 저도 잘 알고 있어요.
어서 구독 누르라고. 으앙, 으앙, 으앙.
우기부기.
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독서와 기록으로 아침을 채우고요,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눠볼 이야기는요, 제가 작가가 되고자 하는 꿈을 품고 그 꿈을 어떻게 지켜왔는지 중간중간 저의 일기장도 보여드리고요, 제가 꿈을 이룰 수 있었던 구체적인 방법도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싶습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에요, 작가라는 꿈을 품었고 이천이십 년 이월에 작가라는 꿈이 실현되었습니다. 저는 이 꿈을 강력하게 상상한다든지 명상한다든지 뭐 시각화 같은 걸 한다든지 이런 꿈을 이루는 기법들을 활용한 건 아니었어요. 그냥 일기장에다가 시시때때로 제 꿈에 대해서 썼습니다. 아마도 이런 행위 자체가 시각화와 비슷한 효과를 낸 것 같은데요. 제 일기를 보시면요, 중간중간마다 작가라는 키워드가 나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십이일에 보면요, 대학을 가는 게 나에게 진정으로 도움이 될 것인지 고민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제가 그때 작가가 되기 위해서 대학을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작가가 되는 것이다. 작가가 되기 위해서 대학이 해줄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것을 조정래 작가님을 통해 배웠다. 작가는 무한한 자기와의 싸움이며 나를 이끌어가 줄 수 있는 것은 세상의 많은 책들이다. 책만큼 좋은 선생님은 없다. 라고 이렇게 적었는데, 제가 조정래 작가님의 황홀한 글감옥이라는 책을 보면서 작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은 인사이트를 얻었을 때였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오게 되면요, 사월 이십칠일에 정말 긴 일기를 적었는데요, 중간쯤에 이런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 일을 그만두고 책을 읽는 일 년이 나를 또 한 번 뒤흔들어 놓았다. 내가 진짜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았다. 글쓰기를 좋아하는 나를 발견하고 진짜 작가로서의 삶을 살고 싶다는 욕심을 가지게 되었고, 책 한번 열심히 읽어보며 준비하자는 생각을 했다. 라고 이렇게 또 작가라는 키워드가 등장하죠. 이천십구 년 칠월 십사일로 가면요, 글을 잘 쓰고 싶다. 좋은 작가가 되고 싶다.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러려면 많은 독서와 끊임없는 글쓰기가 기반이 되어야 한다. 요즘은 독서량이 많이 부족하다. 사무실 일에 전념하다 보니 할 일은 많고 책 읽고 글 쓸 시간은 없는 일이 반복된다. 라고 이렇게 또 작가에 대한 다시 꿈을 적으면서 현재 상태도 약간 좀 리뷰를 하고 있는 일기 내용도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에 가면요, 그토록 꿈만 꾸던 나의 삶을 현실로 만들 것이다. 나는 미친 듯이 책만 써내는 작가로 살고 싶지는 않다.
책은 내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내 내면에 충만하고 내용을 충만하게 담을 수 있는 근거와 자료가 충분해졌을 때 내면 된다. 열심히 책만 찍어내는 작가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예전부터 부러워하던 모습이 있다. 책 읽고 연구하고 자료를 수집 정리하는 것 자체가 직업인 사람들이 너무도 부러웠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고민했었고 전혀 감이 안 와서 답답하기도 했다. 이제는 방법을 알 것 같다. 지식 경영가로 살아가면서 내 삶을 진솔하게 담아내면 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적으면서 어떤 작가가 되고 싶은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조금 더 구체화를 했습니다. 이 일기 내용은요, 매일매일 열심히 써 나갔었던 그런 일기 내용 중에 정말 일부분만 가지고 온 거거든요. 이렇게 저는 걸핏하면 일기에다가 제가 작가가 되고 싶은 마음을 계속 적고 그 순간순간들의 저의 현 상태에 대해서도 피드백을 하고 앞으로 어떻게 계속 접근해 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계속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오면서요, 제가 확실히 느낀 것이 있어요. 꿈이 이루어지는 비결은요, 자기 자신이 절대 잊지 않는 거더라고요. 제가 이십 대 초반에는요, 정말 다양한 꿈을 품었었습니다. 어떨 때는 음악가가 되고 싶기도 해서 기타를 열심히 치던 때도 있었고, 그리고 또 작곡가가 되기 위해서 작곡 레슨을 받고 작곡 공부를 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심리치료사가 되고 싶어서 심리치료사 자격증을 따로 수업을 받은 적도 있고요. 체육지도사가 되고 싶어서 거기에 대한 길을 찾아보기도 했었고, 행사 진행자가 되고 싶어서 수업을 들으러 방문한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꿈들이요, 전부 시들시들해진 이유가 뭐냐 하면 저 자신이 그냥 잊었다는 거예요. 아, 그런 꿈을 품었던 적이 있었지라고 과거형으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걸 알고서요, 제가 정말 엄청난 깨달음이 있었어요. 꿈을 이루는데 가장 무서운 것은 남들이 나의 꿈에 대해서 알아주지 않고 이게 아니고 나 자신이 그 꿈을 잊어버리는 것이구나, 이 무서운 걸 알게 됐어요. 나만 잊지 않고 그 길을 쭉 걸어 나가다 보면 진짜 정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구나, 이런 깨달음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 세상이란 게요, 우리가 품는 모든 바람들을 추구한다고 다 이루어지는 어떤 환상의 원더랜드는 아니란 것을 저도 잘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미래라는 것은 아직 가보지 않은 미래의 땅이잖아요. 그곳엔 무엇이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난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이 있고 난 그 길을 가고야 말 거야 라고 믿고 가는 사람들에게는요, 그것이 기다리고 있을 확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는 월등히 높다는 것만큼은 제가 정말 확신합니다. 또 하나의 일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십육 년 구월 칠일 수요일의 일기입니다. 오후 아홉 시 오십삼 분. 나는 구속받는 것을 가장 싫어한다. 최근에 나를 꽤나 즐겁게 하는 일은 내일도 모레도 정해진 일, 만날 사람, 해야 할 일이 없다는 것이다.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마음껏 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이 나를 얼마나 행복하게 하는지 모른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자퇴를 하고 맞이했던 첫날도 그러했고 군대를 중도에 의병전역할 때도 그러했다. 어떤 구속에서 해방되었을 때의 행복은 그 얼마나 달콤한가. 인간은 자유를 갈망하는 존재다. 그런 면에서 나는 특히나 정도가 강했다. 연애할 때도 구속받는 것을 싫어하고 일할 때 받는 구속감도 싫다. 작가란 직업이 나에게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한다. 어디에 소속되지 않고 나의 활동을 할 수 있고 다른 사람과 꼭 협력해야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게다가 나날이 자기 성장을 할 수 있는 직업이다. 사실 한편으로는 두려움도 있다. 진정 작가의 길로만 갔을 때 먹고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든다. 하지만 지금 글을 쓰면서 그런 두려움이 사라진다. 나는 작가로 살아가고 싶지만 평범한 작가가 되고 싶지는 않다. 글을 쓰며 실력을 키우고 그 작가로서의 역량을 다방면에서 펼치고 싶다. 중국어를 이용해 통번역 활동도 할 수 있고 강연, 방송 등에서도 활약할 수 있다. 난 반드시 성공한다. 세계에서 명성을 떨칠 것이다. 확신한다. 그래도 중요한 것은 돈과 명예에 연연하지 않는 소소한 것에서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이다. 지금 중요한 것은 삼 년에서 오 년 정도의 책을 통한 황골탈퇴이다. 이런 시간을 일하지 않고 어찌 보낼지 걱정을 해야 될 텐데 걱정이 하나도 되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일기를 적었었는데요. 이때는 아직도 어떤 세상 속에서 뭔가 저의 존재를 입증하고 싶은 이런 저만의 허영이 아직도 가득할 때였고, 그러면서도 한편으론 일상의 소소한 것들 안에서 행복을 찾고자 하는 이 두 가지 마음이 같이 공존할 때였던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일기 내용은요, 제가 유튜브도 하지 않을 때였고요. 이 세상에서 저를 아는 사람이라곤 제 가족과 지인들 뿐이었습니다. 이 일기 내용을 보면서 제가 꿈을 이룰 수 있었던 이 비결 한 가지를 확실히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고 구체적으로 쓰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기 위해선 나 자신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고요. 모든 사람들의 바람이긴 하지만 저는 특히나 구속을 싫어했어요. 어떤 사람은 구속해 주길 바랄 수도 있지만 전 누가 조금이라도 구속하려고 하면 그 반발심이 엄청나게 심합니다. 물론 이십 대 내내 이런 저의 성향을 참고 참으면서 열심히 일했었지만요. 스물아홉 살에 아무런 구속 없는 공간에서 글만 쓰는 작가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하면서 아 진짜 그런 작가가 되고 싶다 이렇게 작정을 한 거죠. 이렇게 자기 자신의 성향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면서요, 그 성향에 기반한 자신만의 목표를 꿈으로 찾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신의 꿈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정말 구체적으로 무엇을 써야 하는지 세 가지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땡땡땡으로서 현재 나는 어느 위치에 있는가. 두 번째, 땡땡땡이 되는데 가장 필요하거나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 세 번째, 땡땡땡이 되려면 당장 무엇부터 해야 하는가 라고 이 세 가지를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 가지를 꿈을 이루어 나가는 그 과정 중간중간마다 한 번씩 적어보는 겁니다. 제가 이 세 가지를 직접 한 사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제 작가라는 꿈을 품고 처음으로 적었었던 내용인데요. 첫 번째, 작가로서 현재 나는 어느 위치에 있는가? 시기로서 따지면 시작 지점인 것 같다. 작가라는 직업이 나에게 잘 맞고 내가 즐거워하는 일이란 것을 발견했다. 학창시절부터 나의 기록을 남기는 것을 즐겼다. 인터넷에 일기를 쓰고 때론 일기장에다가도 썼다. 일기장에 쓰는 습관은 어른이 되어 제대로 습관이 잡혔다. 최대한 많이 쓰려고 노력했지만 마음처럼 잘 안 될 때가 많았다. 그래도 한 장 한 장 나의 기록이 늘어나는 것에 뿌듯함을 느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기회가 되어서 가이드 모임 밴드방에 기행문을 적게 되었는데 거의 두 시간을 정신없이 몰입해서 완성시켰다. 많은 사람들이 칭찬해줘서 기뻤다. 그리고 어떤 선배 한 분이 내가 글을 쉽게 잘 쓴다고 얘기해준 것이 큰 격려가 됐다. 그때까지만 해도 작가의 꿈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는데 글쓰기를 반복하다 보니 나도 모르게 꿈이 자라 있었다. 꿈은 행동이 만들어준다. 나는 현재 이런 꿈이 생겼고 이제 갓 글쓰기 훈련을 시작했다. 한두 달 전까지만 해도 무언가를 적는다는 것이 고통이었다. 다 쓴 이후엔 물론 말로 표현 못할 즐거움과 뿌듯함이 있었지만 글을 쓰는 그 순간은 고통이었다. 최근 들어 참 신기한 것은 이런 고통이 사라졌다는 것이다. 한 가지 생각에서 시작된 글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정신없이 써내려간다. 정말 즐겁다. 이런 징후들만 보더라도 작가로서의 기초적인 소양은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 현재는 시작하는 햇병아리지만 세상을 들썩이게 만드는 작품을 남기고 싶다. 이런 식으로 제가 첫 번째 땡땡땡으로서, 저 같은 경우는 작가입니다. 작가로서 나는 어느 위치에 있는가를 시작으로 이렇게 저의 생각을 적었었는데요. 이때 제가 생각한 저의 이런 작가로서의 현재 위치는 작가의 길을 가기 위한 습작생으로서의 첫 발걸음에 있었다고 이렇게 제가 적었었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글쓰기를 위해 또는 작가가 되는데 가장 필요하거나 가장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작가가 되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충분한 독서량이다. 최소한 삼 년 이상의 독서 기반을 닦고 싶다. 많은 책을 읽고 많은 스승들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 싶다. 나만의 가치관과 세계관을 정립하고 뚜렷하고 올곧은 사상을 내 안에 갖추고 싶다. 그러려면 많은 독서량이 필수적이고 내가 바라는 것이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땡땡땡으로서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에 대해서도 적었습니다. 습작생으로서 무엇부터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많이 읽고 많이 써야 한다. 이렇게 한 줄 평으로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래에는 또 저의 그때의 그 기분을 적었었는데요. 오전 열 시 삼십일 분, 꿈은 행동을 통해 자라난다. 많은 사람들이 행동을 하려면 꿈을 가져야 한다고 말한다.
맞는 말이다. 목표가 명확해야 구체적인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행동해보지 않고 가지게 된 꿈들은 주위 환경으로부터 세뇌되어 얻어진 것들이 많다. 부모님이나 친구들이 좋다고 하는 직업이, 사회에서 선망하는 직업이 꿈으로 결정되곤 한다. 자기도 모르게 세뇌되어진 것이다. 이렇게 얻어진 꿈들을 향해 나아가던 많은 사람들이 좌절하거나 포기한다. 자신의 적성, 자신의 선호도를 생각하지 않은 결과가 순탄치 않은 것은 당연한 것이다. 예컨대 사회가 선망하는 직업군에 들어온 사람이 십여 년의 노력을 무색해하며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 떠남을 결정하고, 아주 좋은 대학의 학과에 합격한 대학생이 일, 이 년 학교를 다니다 안 맞아서 자신의 적성이 맞는 곳으로 떠나는 일들이 있다. 이러한 사례들이 자신의 적성을 생각지 않고 주위 환경의 선택으로, 또 때론 그 선택이 자신의 선택으로 오해하고 선택하는 일들로 인해 벌어진다. 세상의 위대한 인물로 평가받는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집중했고 그렇게 행동하다 보니 자연스레 그 분야로 꿈이 자라났다. 그런데 우리는 그 위인들의 선호점을 보지 않고 그들이 일구어낸 분야와 위치에만 집중한다. 직업에 귀천은 없다. 꿈에도 귀천은 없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찾아내는 것, 그것이 우선이다. 라고 이렇게 이천십육 년에 제가 이런 글을 적었었다니 너무 신기하기만 한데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신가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활동에 기반한 꿈들을 혹시 가지고 계신가요? 그 꿈은 무엇인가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 꿈을 절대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때로 살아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생업에 집중해야 할 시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지금도 저의 꿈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 과정 중에서 생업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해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어요. 하지만 저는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이 꿈을 절대 잊지 않고 한편으론 자신의 꿈을 계속 추구하면서 서서히 나의 이런 꿈의 크기를 조금씩 높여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도 기억하지 않더라도 나만 나의 꿈을 잊지 않는다면 그 꿈과 가장 가까이 갈 수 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꿈을 이루는 최고의 방법은 잊지 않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잊지 않기 위해서는요, 나만의 일기장, 나만의 노트에 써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유익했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 손승욱이었습니다. 뿅!